안녕하세요. 한국심리교육원 성심리 전문가 김경미입니다. 오늘은 이 자동차와 섹스에 대한 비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흔히 일상에서 또는 좀 남성들의 문화에서 이 자동차와 섹스를 비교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데요. 이 자동차 그리고 섹스가 대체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으며 그리고 그러한 인식을 할 때는 어떠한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 신차 발표회라든가 아니면은 전시회, 모터쇼 이런 기타 자동차와 관련된 뭔가 홍보 등에는 왜 하필 성적인 어필을 하는 여성들이 있을까요? 이러한 행사의 레이싱 모델이나 나레이터 모델 같은 경우는 대체로 모두가 약간 선정적인 의상을 갖추면서 성적인 의식을 좀 자극시킵니다. 어째서 자동차와 섹스가 이렇게 연관성을 갖고 있는 것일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동차는 개체마다 굉장히 매끈하고 수려한 외형을 갖고 있죠. 그리고 개인마다 선호하는 브랜드별로 고유의 디자인도 있을 수가 있고요. 마치 섹스처럼 이 흥분과 쾌락을 줄 수 있는 힘과 질주 능력에 대한 이런 본능을 자극하고요. 그리고 차의 이 엔진 속 실린더의 강력한 피스톤 운동이라든가 아니면은 섹스의 테크닉을 연상시키는 드라이빙 기술, 그리고 이 모든 것에 대한 소유욕과 열망이 전부 다 자동차와 섹스가 연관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홍보를 보조하는 섹시한 여성의 성적 매력은요, 옆에 서서 안내, 이렇게 홍보 모델 포즈 취하고 하는 모델의 경우는 자동차의 소유 욕구와 구매 욕구를 더 증가시키게 하고 자동차의 디자인을 더더욱 섹시하게 보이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를 운전하는 이미지가 마치 섹시한 여성과의 섹스에서 즐거움과 쾌락을 연상하는 것처럼 그렇게 만들도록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남성들의 문화에서는 자동차와 섹스에 대한 공통성을 일컫는 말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칫 좀 불쾌감을 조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자동차와 섹스의 연관성은 남성의 욕구를 자극하는 게 커요. 반면에 여성을 타겟으로 만약에 자동차를 판매한다 했을 때는 이런 어떤 섹시함이나 섹스와 관련된 그런 마케팅보다는 좀 더 정서적이고 감성적인 마케팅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섹스와 연관되도록 자극할수록 남성의 구매력이 높아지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자동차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남성용품을 판매할 때는 이렇게 좀 여성의 섹스 어필을 할 수 있는 상술이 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여성의 성을 상품 판매 수단에 응용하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부분은 관련된 CF를 통해서도 확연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차를 운전할 때, 드라이빙을 할 때 그 질주 본능에 대한 기분이 매우 자극적이고 좀 흥분되는 느낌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운전을 잘 못해서 굉장한 속도를 내거나 이런 경우는 거의 없지만 어쩌다 한번 조금 이렇게 속력을 낼 때는 저도 약간 비슷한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기는 합니다. 이것은 사실 인간이 가진 쾌락의 본능을 자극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동차는 섹스에 대한 남성의 열정에 비유되고는 합니다. 주로 스피드, 그리고 파워, 이런 것을 많이 비유하기는 하죠. 자극과 쾌락에 의한 본능적 흥분의 유발은 남성의 섹스와 되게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 자동차는 남자의 경제력이라든가 아니면은 정력, 열정을 상징하는 것으로도 인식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여성의 자동차 취향은 사실은 남성에 대한 선호도랑 아주 무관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섹스의 취향에서도 자동차의 취향에 대한 선호도와 많은 연관성을 갖습니다. 그렇지만 자동차와 섹스의 연관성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바로 무엇이냐? 자동차가 남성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것이죠. 즉 이 말의 뜻은 자동차는 여성도 오너 드라이버가 될 수가 있는데 자동차와 섹스를 굳이 연관한다는 것은 남성적인 기질이 강하다라는 거예요. 섹스에서 특히 외모나 정력, 체력 등을 중요시하는 쾌락주의자에 의한 시각에 의해서 이렇게 자동차와 섹스를 연관하는 부분이 강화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정서적이거나 아니면 심리적 행복함에 대한 어떤 보호 위주의 섹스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정서적으로 교류하고 보호하고 하는 이런 것은 자동차와 섹스를 연관하는 것에는 크게 부합되지가 않아요. 섹스는 남녀가 함께하는 양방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고, 자동차의 운전은 일방적인 일방성에 의해서 진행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간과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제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그 자동차에 대해서 여성의 성적 매력을 어필하는 광고가 굉장히 편향적인 성상품화의 인식을 갖게 만든다고 좀 우려가 됩니다. 인간은 일단 기계적이지 않고 자신만의 생각, 그리고 심리, 이성, 감정을 갖고 살아가는 생명체죠. 결국 자동차와 섹스를 연계한다라는 것은 섹스에 대한 열정과 이런 강렬함에 대한 것을 인간의 원초적 본능을 자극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섹스라는 거는 오로지 본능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섹스는 이성과 본능이 아주 적절하게 균형을 갖고 있어야지만 최상의 효과를 낼 수 있는 굉장히 고도의 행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밟아서 나가는 그런 자동차와는 비교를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이 사실 섹시한 여성으로 이 디자인을 어필한다는 것 자체가 외모지상주의에서 비롯되는 사회적 문제와 그 맥락에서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디자인이 우수하면 좋겠지만 물론 예쁜 게 좋긴 하죠. 그런데 내실이 없으면 그냥 껍데기일 뿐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자동차도 외형의 모습보다는 이 내구성에 의해서 평가되고 유지되는 것이 굉장히 현명한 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동차의 성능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보다, 사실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운전자의 능력이죠. 운행 능력과 사고의 유무, 그리고 자동차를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 이런 것들에 의해서 그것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자동차 자체는 사실상 별 차이를 가질 수가 없다고 볼 수가 있고, 좋은 성능 혹은 그렇지 못한 성능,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차이가 있을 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디자인에 대한 비중이 클수록 유지보수의 비용이 많이 소요되는 것도 기정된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이 자동차와 섹스에 대한 연관성은 사실 많은 부분 찾아볼 수는 있겠지만 사실상 섹스를 무생물체에 비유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이 섹스는 인간의 행위예요. 심지어 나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와 함께 연동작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어떤 이런 행위에 대해서 상대가 또 상대만의 반응을 하고, 그러면 나는 그에 대한 또 다른 반응을 하게 되고, 이러한 관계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런 부분만 항상 염두를 하고 계신다면 나로 인해서 나의 어떠한 이런 편향적인 인식에 의해서 불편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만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